문재인 전 대통령 딸 다혜 씨의 음주운전에 대한 경찰 수사가 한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wkick의 이동훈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실 변호사 두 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찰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남주 변호사입니다.
경찰견님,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볼까요?
오늘은 의사가 발급한 상해 진단서와 관련하여 피해자가 다친 경우 가해자에게 상해죄 책임을 묻는 경우와 더 나아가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치상죄가 인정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의 가족이 특가 도주 사건에서 택시 기사님이 한의원에서 치료받은 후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아서 상해가 인정되지 않았고, 이로 인해 가해자에게 도로교통법상 단순 음주운전 혐의만 적용된 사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는 음주운전으로 인한 피해자인 그 택시기사님이 자동차 사고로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해 진단서가 제출되지 않아서 이 상해 혐의, 상해로 인한 죄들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즉 가해자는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상해에 이르렀을 때 처벌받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 또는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 치상으로 처벌되지 않은 것이죠. 결국 수사기관에서는 상해가 인정되지 않아 음주운전으로 인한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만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는 피해자인 택시 기사님께서 교통사고로 다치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사실이 확인되었는데요. 따라서 기사님이 치료받은 한의원에서 상해 진단서가 발급되었음에도 기사님이 수사기관에 제출하지 않았는지 여부가 수사기관에서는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상해가 인정되지 않으면 양남주 변호사님 말씀대로 처벌 조항이 달라지게 되며 가중처벌이 되지 않아서 그 처벌 수위가 확연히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뉴스 영상을 보셨던 대로 수사기관에서 택시 기사님이 치료받은 한의원을 압수수색하여 상해 진단서 발급 등에 대해 조사했으나 결국 상해 진단서가 확인되지 않았고 택시 기사님도 간단한 치료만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양남주 변호사님, 네. 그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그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교통사고 특례법 위반, 그리고 음주운전으로 의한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의 차이점은 상해가 있냐 없냐는 알겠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처벌의 수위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단순히 음주운전 혐의만 인정되는 경우에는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죄 성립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통상 벌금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음주운전까지 하고 사람을 치게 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죄로 처벌을 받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최대 금고형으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술에 만취가 된 상태여서 정상적인 운전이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될 경우에는 특가법 위반 위험운전 치사상죄가 성립이 되는데 이 경우에는 15년 이하의 징역형으로까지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우리 사회에 폭넓게 인정되는 폭행과 그리고 상해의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폭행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때릴 듯이 위협하거나 물건을 던지는 행위 이런 것까지 모두 포함하는 사람의 신체에 대한 유형력 행사를 모두 다 포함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반면에 상해의 경우에는 이런 폭행으로 인해서 신체의 생리적 기능을 훼손하는 때 성립하게 됩니다. 판례를 살펴보면 상해는 단순한 신체적 고통을 넘어서 신체 기능의 손상이나 외형이 변형되는 정도의 피해를 발생한 경우를 의미합니다.
맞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깡패가 다른 사람의 얼굴을 가격한 경우에는 폭행이 성립이 되고요. 치아가 부러질 정도에 이른 경우를 상해로 볼 수 있겠습니다. 법적으로는 형법 제257조에서 상해죄의 경우 7년 이하의 징역을, 그리고 형법 제260조에서 폭행죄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등에 처하게 되어 그 처벌의 정도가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 경찰관님, 그럼 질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자, 두 명이서 싸우게 되면은 저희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쌍방 폭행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A라는 사람은 단순히 때렸고 B라는 사람은 이빨이 부러졌어요. 그렇다면 이거는 폭행죄로 쌍방 폭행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각자 따로 한 명은 폭행죄, 한 명은 상해죄로 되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A 같은 경우에는 B의 이빨을 부러뜨렸기 때문에 상해죄로 입건이 되고요. 네, B 같은 경우에는 A를 폭행했기 때문에 폭행죄로 입건되는 게 원칙적인 경우입니다. 다만 이제 B가 자신이 이빨이 부러질 정도였던 폭행을 당하는 과정에서 일부 방어하다가 A를 밀치거나 조금 때린 정도면 정당방위가 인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병원 진단서 제출 여부와 그리고 상해 인정 여부는 어떻게 연결될까요? 그리고 병원 진단서 없이도 상해가 인정될 수 있습니까?
예, 병원 진단서는 이 상해 인정 여부에 있어서 중요한 증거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우선 우리 판례는 피해자가 여성인 경우에는 머리카락을 그냥 자른 경우에도 상해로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진단서 같은 것이 절대적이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또 상해 진단서와 처방전을 받았음에도 아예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 약도 받지 않은 경우에는 진단서상의 상해로 표시되었더라 해도 상해죄로 인정하지 않은 사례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병원 진단서 없이도 상해가 인정될 수도 있고 병원 진단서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상해가 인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참고로 수사기관에서 상해 인정 여부는 실제로 다친 시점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바로 치료를 받았다면 나중에 진단서를 발급받아 제출해도 상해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단서가 없거나 치료를 받지 않고 자연히 상처가 치유되었다면 상해로 인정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 판례에서도 병원의 상해 진단서뿐만 아니라 실제 치료를 받았는지 여부와 약 처방 및 복용 내역 등이 상해를 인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오늘은 위험운전치상, 상해죄와 폭행, 그리고 이를 입증하기 위한 병원 진단서 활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들었습니다. 상해 인정 여부가 어떻게 처벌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지, 또 진단서 제출 및 치료 여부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았습니다.
네, 사건마다 상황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가중되는 법적 처벌의 차이가 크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병원에 상해 진단서가 있더라도 상해가 인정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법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